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어우, 야, 한글화가 야무지게 돼 있네 이게. 자, 드러그 딜러 시뮬레이터 라는 게임이고요. 마약을 판매하는 판매책이 되는 게임인가봐요. 제목만으로 보면은. 일단 바로 해보면서 대마 한 대 말러 가자. 마약 좀 팔아볼까? 어우, 어, 부금 좋아. 어, 예. 어, 어, 어. 스컬! 어. 쟤, 응, 앙, 이모, 취. 어! 어, 몇 시야? 열한 시. 어, 뭐, 어이구.
Yeah, and fuck you too! Let's find out together, shall we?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게임 퀄리티가 조금 높아.
Got that blunt handy?
<laughs> 좋지? 한 대 말아줘봐. 어. 아, 누구야 이거? 탭. 여보세요? 뭐요? 엘티인가? 아유, 아우, 씨발. 여보세요? 아, 누구야 이거? 누가 이렇게 전화하는 거야? 이건가? 여기 게임 저장하기. 내 집인가? <clears throat> 자고 일어났으면 제일 먼저 이거부터 해야지. 화장실 불이 어딨어? 여기 있다. 아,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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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뭘, 뭘 전화를 어떻게 받는데? 어, 첫 작업. 탭을 누르면 할 일에 나온다.
Yeah, good old it. So you better listen to what he has to go meet with the job.
어, 물류 책임자인 에디의 말. 에디가 저건가봐. 공급책. 가보자. What's up, bro, 에디? Yo, what's up? 동네 사람들 이거 노래 크게 틀고 마약에 다 찌들어 있구만. 얘가 에디인가? What's up, bro?
You're here, looking good.
나도 그 한 대만 줄래?
Here you go.
아, thank you.
That's what you're gonna be selling, so test it out. You know what? Listen up. I'm your main and only contact in the cartel. On, I'm your daddy, your boss, your fucking wife, all in one.
판매, 판매법을 알려주는 건가? 마약 판매하는 법?
You need dope?
알겠습니다, 아버지.
I need to know before you change your underwear.
마약이 필요할 땐 나에게 연락해?
Straightforward. We're gonna start basic supermarket.
존나 든든하네. 모든 약쟁이들의 아버님이십니다.
Grab 'em, go home, and get your laptop. Question?
슈퍼마켓 뒤에 세 개의 패키지. <clears throat> 접선 장소가 어디예요?
Oh, you're a smart boy. You'll find it. Anyway, get to work.
똑똑하니까 찾아낼 거야? 아니 뭐 아빠라며. 아빠 좀 똑바로 좀 알려줘. 아, 여기 있구나.
Dead reps are hidden drop.
어, 지도에 뜨는구만. 자, 일단 첫 번째로 패키지, 그러니까 마약 판매할 거를 좀 찾아야 되는데, 요, 요 내가 또 이거 알지. 어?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봤거든. 이런 데다가 숨겨놓거든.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두지 않아. 어디다가 이렇게 쓰레기인 척 이렇게 딱 해가지고 구석진 곳에다가, 오, 구석진 곳에다가 이렇게 숨겨놓는 거. 이게 마약입니다.
There it is. See it?
여기 있다! 이거다! 마리화나 암페타민. 이거 봐봐. 마리화나, 어, 대마, 암페타민. 일단 챙깁시다. 가자. 우리 고객님들이 기다리신다. 우리 약쟁이 새끼들 이거 늦으면은 화가 잔뜩 난다고. 어, 노트북.
Okay, this is Shady Palm.
아, 그 왜 애들한테 주문을 해라고? 어, 떨을 찾고 있는데 삼 그램 팔래? 가만 있어봐. 삼 그램? 떨이면은 대마초 맞지? 아니 근데 대마초가 그램당 오 달러밖에 안 해? 왜 이렇게 싸? 원래 이렇게 싼 거야? 대마 좀 있어? 삼 그램. 암페타민 오 그램. 다 팔 수 있겠네. 몇 그램 있는데 근데 나? 마리화나 삼 그램 있고 암페타민 저거 있네? 오케이. 그럼 한 명한테 마리화나 팔고, 안녕, 떨을 찾고 있는데 삼 그램? 어이, 대마 좀 있어? 삼 그램 정도면 좋을 텐데. 말투로 이렇게 걸러야 돼. 왜냐면은 어? 이 약쟁이 새끼들 언제 눈 돌아가서 뭔 짓거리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예의 바르게, 맨정신에 예의 바른 애들은 일단은 디폴트 값이 좀 예의 바르다는 애거든? 오케이, 얘한테 팔자. 어이, 대마 좀 있어. 이거는 벌써부터 마인드가 약쟁이에요. 예? 이, 이, 이 그거랑 비슷한 거야. 편의점 들어가서 어이 알바! 그 뒤에 저, 저거 좀 줘봐. 저거 저거. 아니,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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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줘봐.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 싸가지 너무 없어. 이런 거는 걸러야 돼요. 이제 연락을 하면 되나? 아, 가서 팔면 돼? 어, 가깝네. 뭐야, 바로 이웃이잖아. 여기 어딘데? 어, 너니? 뭐야 이 새끼 이거. 야, 너 일로 와봐. <clears throat> 너가 너가 주문했어 마약?
Hmm?
나, 나 봐봐. 너가 주문한 거야? 니가 뭔 마약이야 임마. 어? 돈 줘봐 일단. 돈은 형이 가져갈 테니까 마약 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게, 공부 열심히, 공부 잘하게 생겼네. 뺏고 이러는 건 못하나? 아, 좀 난 리얼리티를 추구하는데. 아니 마약 딜러가 뭐 이렇게 생긴 애한테 누가 마약을 팔아? 얼마 받았어? 삼십육 달러?
Oh, did I?
음, 안녕? 암페타민? 어우 야, 너 피부 봐라. 야 이 새끼야. 어, 너 약 끊어야겠는데? 이거 벌겋게 올라온 거 봐 이거. 야, 너 좀 심한데 이거. 내 할 바는 아니긴 하지. 야. 어, 돈만 줘, 돈만. 들어가고 물건도 팔고 돈도 좀 벌었군요. 앞으로 더 많은 주문을 받아야 하니 컴퓨터로 에디에게 마약 주문을 해 재고를 수급하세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걸로다가 아, 마약을 사서 어, 오케이. 응? 아, 그램당 오 달러에 사가지고 애들한테 좀 더 비싸게 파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램당 오 달러면 내 생각한 거보다 많이 작네? 암페타민도 살려는 사람이 있으니까. 재고를 일단 이렇게 딱 쌓아놓고 애들이 계속 사네. 어? 이 약쟁이 새끼들 이거 한 번 맛보면은 똥 가가지고 절대 못 끊거든. 지금 내가 얘네들한테 별 문제 없이 딱 팔아줬으니까 얘들 저거야. 이제 내 평생 고객이야, 평생 고객. 그 새끼들은 깜빵 들어가가지고 어 저거 할 때까지 절대 못 끊어 이거. 이 그램, 이 그램. 얘들은 평생 나한테 살 거라고. 어? 전해줄 돈? 아, 아! 주문하면은 마약은 그냥 마약만 받고, 마약만 가서 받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일괄적으로다가 일시불로다가 그렇게 계산하는 거구나. 아, 나 마약 딜러 왜 하는 거야 이거? 그냥 한번 주문 시게 쫙 땡기고 짤까?
아, 다 바쁘네 이거. 아, 나 어? 아, 약쟁이 쉽지 않네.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마약 이게 어, 자, 암페타민이죠? 여기 있습니다. 아. 에! 즐거운 뽕 라이프 되시고요. 자, 다음 손님. 다음 손님이 여기. 아, 오래 기다리시죠? 아, 죄송해요. 제가 진짜. 아, 이렇게 번거롭게 해야 되는 줄 저는 몰랐어요. 예, 죄송합니다. 예. 뽕 아! 뭐야! 암페타민이었네? 아, 참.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옵니다. 금방 와요. 에잉! 내가 기대한 거랑 좀 다른데 이거? 나는 저 드러그 딜러 시뮬레이터라길래 뭔가 좀 스펙타클한 일들이 좀 벌어질 줄 알았는데 잔잔하네? 무료 샘플 배달하기. 무료 샘플 배달? 무료 샘플 배달 이거 고정 고객 한 명 늘리는 건데 이거 되게 중요한데? 말했다시피 약쟁이들은 이제 한 번 약을 맛보면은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경찰 뜬다고? 어? 그럼 집에 돌아가야 되나 나? 어? 씨발. 경찰이다. 우리 집이, 우리 집이 여기지. 씨발.
Ding dong, motherfucker. Bedtime.
어?
The police do, though, so you keep an eye on it.
자, 이제 노트북 좀 보자. 어, 어떻게 하는지는 대충 알았거든요? 떨 이 그램 빨리 줘, 제발. 아, 미친 새끼 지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지금 시간에? 그래도 우리 고객은 소중하니까 마침 떨 이 그램 저 덜어놓은 것도 있고, 이런 거 다 신용장사라서 이런 거 어? 가끔은 이렇게 위험을 감수할 때도 있어야 돼. 나도 마약 한 대 빨고 가면은 좀 용감해질 것 같긴 한데. 아씨, 야, 씨. 미친 새끼야 좀 이런 시간에 주문하지 마. 이 또라이 새끼야. 지가 배달하는 거 아니라고 이거. 어! 짭새야! 어, 근데 나 지금 별로 걸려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나 마약 없는데. 어. 아, 고생하십니다 경관님. 어, 고생이 많으셔요.
For a moment.
예? 어, 왜? 아, 수고하십니다. 예. <clears throat>
Are you carrying any drugs or weapons?
아유, 아유, 그런 거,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퇴근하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음.
And what's this, huh?
뭘 잡혀, 씨발, 아무것도 없는데. 예? 견뎌. 아, 멋대가리가 없어. 드러그 딜러랩에 진짜 이거 그냥, 야, 배달 시뮬레이터잖아. 어? 아, 마약 딜러가 아니잖아 이거. 그냥 배달이잖아. 이 막 쿠팡맨 시뮬레이터인데 이거 그냥. 어, 막 난 뭐 대마초 피고 뭐 어, 권총 꺼내서 싸우고 세력 싸움하고 막 이런 걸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아, 여기 stop stop stop. 이쁘니. 우후. 이쁘니 혹시 기분이 좀 좋아지는 거에 관심이 있나? 왜 맨발로 다녀? 뭐야? 미친 여자야? 도망가자.
음?
뭐야, 누구 잡혀가는데? 우리 고객 아니야? 쟤 방금 나한테 마약 샀던 새끼 아니야 저거? 씨발, 집 들어가. <laughs> 이 새끼 뭐야? 아, 야, 바로 잡혀서 산지직송 당하면 어떡해? 아, 고객 잃었다. 씨. 고객 하나 늘렸나 했는데. 자, 다시 배달 갑니다.
아유, 하기 싫어. 씨발, 나 이거 왜 안 왜 좋아? 아니, 맞아? 아니, 마약이, 마약 판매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저 적게 버는 거 맞아? 아, 아, 집 오니까 주문 쌓여있어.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아, 평생 배달만 하다가 뒤질 거야. 약 좀 그만 빨아, 이 약쟁이 새끼들아, 진짜. 뭐야, 고객 버려. 야, 그냥 내가 마약을 만들자, 일단. 이대로면은 결국에 계속 이지랄하다 끝나, 이거. 아, 안 돼, 이거. 내가 마약을, 새로운 마약을 제조해야 될 것 같아. 뭔가 그, 뭐야, 그 독전에서 나왔던 그것처럼, 뭐 라이카 그런 것처럼 뭔가 새로운 시도가 필요해. 이대로면은 평생 암페타민이랑 저거 팔다가 끝난다. 평생 둘리로 살 순 없어. 견뎌. 만들어볼까? <clears throat> 아, 보자. 어... 뭐라는 거야, 모르겠어. 해봐. 자, 물질 추가하기. 원료가 원... 잠깐만, 이러면 아, 이렇게 해서 이 발로 뛰던 마약 딜러, 이 조그만 단칸방에서 시작된 그의 도전은 여기 어디 동네에서 커다란 마약상이 되면서 꿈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 선생이라고 불리는 자가 되도록, 되었, 되었다고 합니다. 씨발, 몰라요? <laughs> 아니, 나 배달 그만할래.